자, 오늘은 캐나다에서 주식 투자를 할 때 어떤 브로커를 쓰는 게 좋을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줄게.
콜라 뚜껑 열면 김세영.
일단 크게 보면 브로커를 겸비한 기존에 쓰고 있던 은행을 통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따로 브로커를 새로 가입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보통 은행을 통해서 하는 거는 추천하지 않으니까 캐나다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세 가지 브로커, 퀘스트레이드, 인터랙티브 브로커, 웰스심플 이 세 가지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 브로커를 고를 때 초보들이 가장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commission fee, 두 번째가 maintenance fee, 세 번째가 환전 fee야. 이 세 가지를 메인으로 내가 오늘 다뤄볼게. 일단 먼저 웰스심플. 웰스심플의 가장 큰 장점은 commission fee를 내지 않아. 그러니까 stock이나 이티에프를 사고 팔 때 fee 내는 게 없는 거야. 보통 많은 은행들이나 퀘스트레이드에서는 commission fee가 오 불에서 십 불 정도가 붙거든? 이러면 내가 주식을 사고 팔수록 fee로 나가는 돈이 엄청 많아지는데 웰스심플은 그런 돈이 나가질 않는 거야. 게다가 웰스심플은 commission fee가 없는 것도 모자라 maintenance fee까지 없어. 종종 많은 브로커들이 계좌 안에 자산이 많지 않거나 거래를 많이 하지 않으면 한 달에 maintenance fee를 어느 정도 내게 하는 데가 있거든. 근데 웰스심플은 돈이 일 불밖에 들어있지 않고 거래를 아예 하지 않아도 내는 fee가 없어. 이렇게만 보면 무조건 웰스심플 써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웰스의 가장 큰 단점이 이 두 가지 장점을 상쇄할 정도로 큰 문제야. 그게 뭐냐면 웰스심플 안에서는 유에스디를 들고 있을 수가 없어. 즉 내가 캐나다 돈 천 불로 미국 주식을 사잖아? 그러면은 웰스심플에서는 그 캐나다 천 불을 미국 돈 유에스디로 환전을 하고 그 환전한 미국 돈으로 주식을 사서 너한테 주고, 나중에 그 미국 주식을 팔 때 미국 주식을 팔아서 나온 유에스디를 다시 캐드로 환전을 해서 너한테 돌려주는 거야. 그런데 걔네가 환전을 이렇게 자동으로 할 때마다 일 점 오 퍼센트의 fee를 그놈들이 가져간단 말이야. 오천 불로 미국 주식을 사면 칠십오 불이 fee로 나가는 거야. 이럴 거면 주식 사고 팔고 할 때 오 불, 십 불 commission fee 안 내는 게 무슨 소용이야. 십 불 아끼려고 칠십오 불을 내야 되면 살 때 일 점 오 퍼센트, 팔 때 일 점 오 퍼센트를 환전 fee로 내야 되니까 주식을 사자마자 삼 퍼센트를 손해본 상태로 시작한다고 생각해야 돼. 웰스심플이 유에스디를 계좌에 들고 있을 수만 있게 해주면 캐나다에서 미국의 로빈후드처럼 가장 많이 쓰이는 브로커가 될 수 있을 텐데 왜 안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웰스심플은 캐나다 주식만 할 사람한테는 정말 좋은 브로커야. 자, 다음 두 번째로 퀘스트레이드. 퀘스트레이드는 주식을 사고 팔 때 commission fee가 최소 사 점 구오 불에서 구 점 구오 불까지 늘어나. 거래하고자 하는 주 한 주당 일 센트가 사 점 구오 불에서 추가로 붙는다고 생각하면 돼. 가끔 이씨엠 fee라고 commission fee 위에 추가로 붙는 fee가 있거든. 이거는 브로커를 고를 때 그렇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할게. 쉽게 말하면 퀘스트레이드에선 예를 들어 penny stock처럼 엄청 싼 거를 몇백 개, 몇천 개씩 거래를 하면 대충 십 불 정도 커미션이 나간다고 생각하면 되고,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테슬라 이런 몇백 불, 몇천 불 하는 주식을 사게 되면 한 번에 많이 못 사니까 대충 오 불 정도 커미션이 나가게 된다고 생각하면 돼. 아마존이 한 주에 삼천 불인데 이걸 몇백 개, 몇천 개씩 살 정도의 재량이 있는 사람은 이 영상을 보고 있지 않겠지. 그리고 퀘스트레이드에서는 이티에프를 팔 때는 주식이랑 같은 커미션을 내는데 이티에프를 살 때는 커미션이 없어.
장기 투자용으로 이티에프를 사두고 몇 년, 몇십 년 뒤에 딱 한번 팔 거면은 그럴 때 유용하지. 자, 그리고 maintenance fee를 봐보자. 원래 퀘스트레이드에서는 계좌에 들은 자본이 너무 적고 거래도 없고 나이가 이십오 살보다 많으면 한 쿼터당 이십오 불을 내야 됐었거든, maintenance fee로. 지금 영상 만들면서 체크해보니까 바로 이천이십 년 시월, 그러니까 사 개월 전에 이 fee가 없어졌다고 하네. 그러니까 자본이 적은 사람들한테 퀘스트레이드의 단점 중 하나가 사라진 거야. 아주 좋은 거지. 자, 그리고 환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야겠지. 웰스심플은 계좌에 유에스디를 들고 있을 수가 없어서 환전할 때마다 fee가 엄청 나간다고 했는데 퀘스트레이드에서는 유에스디를 계좌에 들고 있을 수가 있어. 이 소리는 퀘스트레이드에서는 미국 주식을 사고 팔 때 유에스디로 거래를 하면은 환전 fee를 내지 않을 수 있다는 소리야. 이 부분 때문에 미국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웰스보다는 퀘스트레이드를 훨씬 많이 써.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생기겠지? 어쨌든 유에스디를 들고 있으려면 캐나다 돈을 유에스디로 환전을 하긴 해야 하는 거잖아 라고 생각할 텐데 맞아. 하지만 환전 fee를 내지 않고 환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쓸 수 있어, 퀘스트레이드에서는. 웰스심플에서는 환전할 때 일 점 오 퍼센트의 환전 fee를 내야 됐다면 퀘스트레이드에서는 Norbert's Gambit이라는 방식을 써서 환전 fee를 내지 않고 캐나다 돈을 유에스디로, 나중에 유에스디를 캐나다 돈으로 바꿀 수가 있어. 지금은 환전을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주는 시간이 아니고 어떤 브로커를 고를지 알려주는 거니까 이거에 대해서 다루진 않을 건데 궁금하면은 Norbert's Gambit이라고 검색해봐. 쉽게 말하면 환전 fee 내지 않고 며칠이라는 다소 시간이 걸리지만 이티에프를 팔 때 내는 커미션 fee 한 번으로 환전을 할 수 있는 방법이야. 자, 예를 들어보자. 웰스심플에서 미국 주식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세 번 거래를 하면 환전할 때 일 점 오 퍼센트 fee를 내야 되니까 사고 팔고 이렇게 할 때 칠십오 불, 칠십오 불 나가는 거를 곱하기 삼에서 총 사백오십 불을 환전 fee로 내게 되는 거야. 하지만 퀘스트레이드에서는 Norbert's Gambit으로 캐나다 돈을 유에스디로 오천 불짜리 바꿀 때 이티에프 팔 때 들어가는 커미션 오 불에서 십 불 정도 한 번, 그 다음에 미국 주식 사고 팔고 할 때 오 불, 십 불, 오 불, 십 불, 그리고 곱하기 삼, 그리고 나중에 미국 주식을 판 유에스디를 캐나다 돈으로 다시 바꿀 때 이티에프 팔 때 들어간 커미션 오 불에서 십 불 정도 해서 총 사십에서 팔십 불 정도가 나가는 거지. 거래량이 크거나 많을수록 이 차이는 엄청나게 커질 거야. 그러니까 미국 주식을 할 거면 웰스 말고 퀘스트레이드를 써야 돼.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인터랙티브 브로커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놈은 유아이부터가 뭔가 복잡해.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가 쓰기에는 머리가 아플 거야 그냥. 쉽게 말하면 웰스랑 퀘스는 beginner friendly지만 인터랙티브 브로커는 beginner unfriendly야. 아이비는 애초에 커미션도 fixed가 있고 tiered가 있는데 둘 중에 하나 골라 쓰는 거거든? 그냥 커미션도 시작부터 복잡해. 한 번에 거래하는 주식 개수가 적거나 한 달에 거래하는 총 주식 개수가 엄청 많으면 tiered가 좋은 것 같고, 그게 아니면 fixed가 좋은 것 같은데 이것도 직접 알아보도록 해. 애초에 인터랙티브 브로커를 쓸 거면은 그 정도는 혼자서 알아볼 정도의 각오가 있는 사람만 추천해. 너가 만약 그것도 알아보기 귀찮다?
그러면 인터랙티브 브로커는 너가 쓸만한 게 아니야. 퀘스트레이드나 웰스심플을 쓰도록 해. 아이비가 복잡하긴 해도 너의 trading 스타일에 따라 퀘스트레이드보다 commission fee가 더 쌀 수도 있어. tiered면 minimum이 영 점 삼오 불이고 fixed면은 minimum이 일 불이거든. 둘 다 maximum은 거래값의 일 퍼센트로 한정되어 있어. 퀘스는 maximum이 구 점 구오 불인데 비해 아이비는 maximum이 일 퍼센트니까 만약 일 센트짜리 주식을 백만 개, 즉 만 불어치를 산다면 퀘스에서는 maximum 구 점 구오 불을 내는 것에 비해 아이비에서는 최대 일 퍼센트니까 만 불의 일 퍼센트 백 불까지도 낼 수 있게 되는 거야. 대신 한 번 거래할 때 주식 개수가 엄청 많지 않거나 거래값이 적으면 퀘스보다 훨씬 쌀 수 있어. 예를 들어 만 불어치 주식을 일 센트짜리 백만 개를 사는 게 아니라 만 불짜리 한 개를 사는 경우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럼 퀘스는 minimum 사 점 구오 불인데 비해 아이비는 tiered냐 fixed에 따라 minimum 영 점 삼오 불 또는 일 불을 내게 되는 거지. 즉 너가 주식 투자하는 스타일이 어떠느냐에 따라 퀘스트레이드가 커미션이 더 쌀 수도 있고 아이비가 커미션이 더 쌀 수도 있어. 그리고 maintenance fee, 인터랙티브 브로커는 maintenance fee도 있어. 유에스디로 계좌에 십만 불어치의 자산이 들어있지 않으면 한 달에 십 불의 activity fee를 내야 돼. 하지만 한 달에 주식을 사고 팔고 할 때 내는 커미션 값 어치만큼은 깎아줘. 그러니까 너가 만약에 한 달에 주식을 사고 팔면서 commission fee를 십 불 이상을 냈다. 그러면 activity fee가 없는 거야. 만약에 commission fee를 오 불어치를 냈어. 그러면 activity fee가 십 불에서 오 불이 깎인 오 불만 더 내게 되는 거지. 자산이 많지 않거나 거래를 크게 또는 자주 할 사람이 아니라면 매달 fee를 내야 되니까 얼마나 beginner unfriendly한지 알 수 있겠지. 게다가 계좌에 들어있는 자산이 이천 불보다 작잖아? 그럼 activity fee가 십 불이 아니라 이십 불이야. 그래도 나이가 어린 사람한테는 좋은 소식이 있어. 너가 만약 나이가 이십오 살 이하면 activity fee가 삼 불밖에 안 돼. 자, 그리고 환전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인터랙티브 브로커도 퀘스트레이드처럼 당연히 유에스디를 들고 있을 수 있어. 하지만 여기선 Norbert's Gambit을 쓰지 않고 그냥 환전을 하는데 환전 fee가 자그마치 영 점 영영이 퍼센트야. 웰스심플은 환전 fee가 일 점 오 퍼센트, 퀘스트레이드는 Norbert's Gambit을 쓰지 않으면 환전 fee가 이 퍼센트인가 그러는데 얘는 영 점 영영이 퍼센트. Norbert's Gambit을 쓰면 내가 미리 돈을 환전을 해둔 게 아니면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주식을 바로 사지 못할 리스크가 있거든. 근데 아이비에서는 내가 환전을 바로 하고 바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좋아. 환전fee가 영 점 영영이 퍼센트지만 minimum 이 불이 존재하기는 해. 예를 들어 너가 만 불을 환전한다고 치면은 만 불에 영 점 영영이 퍼센트인 영 점 이 불 플러스 minimum 이 불에서 이 점 이 불만 너가 환전fee로 내게 되는 거야. 웰스심플에서 만 불을 환전을 하게 되면은 백오십 불을 내게 되는 거에 비해 이건 미친 거지. 마지막으로 인터랙티브 브로커는 기능도 훨씬 좋아. 예를 들어 주식시장이 밴쿠버 시장으로 새벽 육 시 반에 열고 한 시에 닫거든. 육 시 반에 장이 열기 전에를 pre-market, 그리고 한 시 이후에 장이 닫은 후를 after market이라고 하는데 아이비에서는 밴쿠버 시간으로 pre-market을 새벽 한 시, after market을 다섯 시까지 할 수 있어. 그에 반해 퀘스트레이드는 pre-market을 새벽 네 시부터 시작할 수 있고 애프터마켓이 두 시 반이면 끝나. 아이비를 쓰면 너가 주식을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시간이 더 길기 때문에 만약 뉴스 같은 게 있을 때 너가 더 발빠르게 대처를 할 수가 있지. 웰스심플은 pre랑 애프터마켓이 아예 없어. 이것 외에도 아이비에서는 거래할 수 있는 exchange가 더 많다든지 여러 면에서 앞선 부분들이 더 많아. 자, 각자 메인 장단점들을 얘기해봤고 이제 결론을 내리자면, 너가 만약 캐나다 주식만 할 거면 웰스심플이 좋고, 미국 주식도 할 건데 복잡한 게 싫으면 퀘스트레이드가 좋고, 복잡해도 되니까 기능들이 더 좋거나 더 많은 걸 쓰고 싶으면 아이비를 추천해. 나는 지금 퀘스트레이드를 메인으로 쓰고 있고 아이비도 최근에 시작했어. 브로커를 하나만 써야 되는 건 아니거든. 용도에 맞게 여러 개를 써도 좋아. 그냥 관리가 귀찮아질 뿐이지. 자, 그리고 보통 이런 브로커들은 가입을 할 때 referral code를 적고 일정량의 돈을 deposit하면 refer를 해준 사람이랑 refer를 받은 사람 둘 다 일정량의 돈이나 주식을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너가 어떤 브로커를 쓰려고 결정을 하든 주변의 지인들한테 혹시 이 브로커를 쓰는지 물어봐서 쓰고 있으면 referral code를 달라 그래. 그러면은 너랑 그 사람이랑 둘 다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 가령 퀘스트레이드에서는 너가 refer를 받고 구십 일 내로 천 불 이상의 돈을 deposit하면 너를 refer해준 사람이랑 너랑 둘 다 이십오 불 돈을 받을 수 있어. 추가로 refer를 받은 너는 돈을 얼마를 더 넣는지에 따라 이십오 불 이상의 돈을 더 받을 수도 있어. 만약에 주식하는 지인이 없으면은 내 코드를 밑에 남겨둘 테니까 그거를 쓰고 댓글을 남겨주면 내가 고마워할게.